팔 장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오늘은 소신호 동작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육 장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디씨 전압에 아주 작은 에이씨 전압을 인가했을 때 MOS capacitor의 각 모드에서 어떠한 동작 특성을 갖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MOS capacitor가 있는데 디씨 전압을 인가해 준 상태에서 아주 작은 에이씨 전압을 인가해 줍니다. 그래서 저주파하고 고주파라는 것이 있는데 이 저주파라는 것은 대략 메가헤르츠까지를 어, 저주파라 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전압 인가해주고 마이너스 전압 인가해주고 또 마이너스 전압 인가해주고 플러스 전압 인가해주고 이러한 반복적인 계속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저주파는 일 초에 진동한 횟수가 메가헤르츠 정도니까 아, 물론 굉장히 이게 빠른 거지만 상대적으로 고주파에 비해서 플러스 전압이 인가해주고 약간의 시간 텀을 갖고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해주는 거죠. 근데 고주파는 수백 메가헤르츠 이상입니다. 뭐 기가헤르츠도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을 바꿔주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경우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이제 살펴보는 것이 이번 시간에 이제 어, 논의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주파라는 것은 우리 임계주파수라는 게 있는데 이 파이 타우분의 일입니다. 이게 타우라는 것은 소수 캐리어의 수명입니다. 소수 캐리어 수명이라는 것은 대략 microsec에서 nanosec 오다입니다. 물론 도핑 농도에 따라서 좀 변하지만 대략 요 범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보다도 더 높은 주파수를 인가하면 이제 그것을 우리가 고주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각 모드에서 이제 어떻게 어, capacitor가 변하는지 동작 특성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축적 모드에서는 이렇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전압, 플러스 전압, 그리고 다시 여기에서 플러스 전압, 마이너스 전압, 이걸 번갈아 가면서 계속 인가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하면 양공을 이쪽으로 끌어모으겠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면 양공을 다시 밀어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저, 교류 전압에 대해서 양공이 왔다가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이 메탈과 실리콘 쪽 요 가장자리에서 보면 이게 전하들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합니다. 그래서 양공이 그저 왔다 갔다 하는 거 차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빠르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주파나 고주파나 특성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평행판 capacitor하고 동일하다 그랬죠. 그래서 커패시턴스는 Cox로 어, 수렴합니다. 자, 다음 이제 공핍 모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공핍 모드도 어, 결론적으로 저주파와 고주파 특성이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해 줬을 때, 자, 요 에이씨 전압이죠. 그러면 공핍층이 늘어나서 공간 전하가 늘어납니다. 즉, 이 전압에 따라서 양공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해서 공핍층의 폭이 요 델타 X만큼 이렇게 변하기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게 지금 논의하고 있는 게 엔모스죠. 기판이 P타입 실리콘입니다. 그래서 양공이 이 전계에 끌려서 왔다가 다시 전계에 밀려서 나가고, 그래서 양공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마치 축척 모드하고 비슷하죠. 단지 공핍층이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커패시턴스는 씨옥스와 씨에스디로 직렬 연결된 걸로 볼 수가 있겠죠. 이것도 저주파 고주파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고주파에서도 매우 빨리 전압을 바꿔준다 해도 이 양공이 여기에 있는 다수 캐리어의 양공이 그저 움직일 뿐입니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그래서 저주파 고주파 특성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때 커패시턴스는 동일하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전 모드에서는 좀 상황이 달라집니다. Inversion 모드를 한번 고려해 보면, 자, 저주파에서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을 바꿔주는 시간이 충분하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자, 여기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면, 자, 반전 전자들이 대응해서 여기 동일한 수의 전자들이 여기에 모입니다. 그래서 전하종속의 법칙을 만족하죠. 그래서 이때도 결국 씨옥스로 수렴합니다. 그런데 이제 고주파가 되면, 자, 이 바꿔주는 전압을 바꿔주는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바, 바꿔주는 시간이 빠르면 요때 요 반전전자들이 대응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우리 이 반전전자들은 어디에서 온다 그랬죠? 이 공핍층 내에서 이에이치피에 의해서 캐리어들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자, 전도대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공핍층 내에는 대부분 트랩들이 있다 그랬죠. 실리콘 같은 경우엔 다 트랩에 이렇게 포획이 됩니다. 포획이 되다가 머물겠죠. 여기서 어느 일정 시간 머물다가 또 방출합니다. 이렇게 방출하죠. 그 다음에 전기에 이끌려서 이쪽으로 다시 실리콘 표면 쪽에 전자들이 이렇게 축적이 됩니다. 자, 이러한 생성, 포획, 방출, 이동 이 과정이 이루어지는 데에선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주파는 이러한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고 캐리어들이 여기까지 다 모이는 데까지 시간을 주지 않고 바로 또 전압의 극성을 바꿔주는 거죠. 자, 마이너스 전압을 딱 인가해주면 이번에 전자들을 모-, 다시 밖으로 몰아내야 됩니다. 전자들을 제거해야 되는 거죠. 그 시간이 너무 빠르게 주면은 이 반전전자들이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대응하지 못하고 어, 공핍층에 있는 이 공간 전하들이 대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 마치 인간이 왕복 달리기를 하는데 몸의 반응 속도라는 게 있죠. 반응 속도보다도 더 빠르게 어, 신호를 주면 우리가 몸을 방향을 빨리빨리 바꿀 수가 없겠죠. 그런 거랑 비슷합니다. 충분한 시간이 없이 굉장히 이 이러한 어, 일련의 과정에 필요한 시간보다도 더 빠르게 극성, 전압의 극성을 바꿔주면 반전전자들이 어, 대응을 하지 못합니다. 이럴 때는 다수 캐리어 양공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공핍층의 폭을 아주 미소하게 넓혔다 줄였다 하면서 공간 전하들이 대응합니다. 그래서 이 반전 모드에서는 고주파 특성은 공핍 모드와 유사하게 씨옥스와 씨에스디로 직렬 연결된 걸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CV profile이 어떻게 바뀌느냐면, 자, 우리 저주파에서는 DC 전압만 인가한 상태하고 동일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데, 자, 고주파에서는 반전전자들을 만들 수가 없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 C minimum, 요 C minimum이 그대로 그냥 쭉 감소합니다. 문턱 전압에서 조금 더 감소하겠죠? 공핍층의 폭이 조금 더 넓어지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C minimum에서 그대로 감소하면서 이렇게 간다. 그래서 고주파에서는 CV profile이 이런 모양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소신호 동작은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high frequency에서는 어, CV profile이 이렇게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비이상적 효과들, 즉 산화막 내 고정전하와 그 다음에 실리콘과 실리콘 oxide 어, 계면에 존재하는 인터페이스 trap들에 의해서 이 CV profile이 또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고 이제 팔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